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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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.
야, 무서워.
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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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.
망망. 망망.
아빠.
응, 아빠 거.
어, 온유는 이거.
오늘 이제 멍멍 안 할 거야?
이제 엉이 안 할 거야?
다 했어 이제? 끝나? 어, 무서워요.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 아이, 무서워.
겁쟁인가 봐.
아빠.
응. 온유 먹어, 온유.
아빠.
응.
아빠.
알았어, 먹을게. 어엉이 딸기 먹어요? 온유 어엉이? 어휴, 무서워.
아빠.
야, 너 똥 쌌다며, 온유.
아빠.
응?
아빠.
알았어, 아빠 먹을게.
빨리 먹어라. 아빠야.
아빠 입에 넣어줘 그러면. 아니, 온유가 입에 해서 넣어주라고. 일로 와.
아빠. 아빠.
아니, 온유가 입에 넣어주라고, 아빠 입에. 아. 아.